건축 인허가를 진행하기 전 충분히 디자인 설계를 진행한 화성시 태안 3지구 단독주택 입면 및 평면 3D 모습입니다. 연면적 60평으로 주요 구조는 2층 경량 목구조이며 주차 대수는 한 대 단열재는 목조주택 전용 1등급 insulation이 적용되며 외부 마감재는 롱 브릭 타일로 마감됩니다. 창호는 미국식 시스템 창호와 독일식 시스템 창호가 혼합 적용되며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됩니다. 설계와 시공 모두 위드제이하우스가 진행을 하는 목조주택입니다. 커튼월창과 코너창 박공의 지붕 구조가 모던함을 더하고 사면 view도 멋지게 꾸며져 사방팔방 멋쟁이 신사 같은 느낌입니다. 도심 속 전원주택을 연상케 하는 화성시 소재 태안 3지구는 인근의 융건릉이 바로 인접해 있어 주말에는 공원을 산책하기에 좋은 곳이랍니다. 또한 아담한 중심 소도시 같은 부지는 한적하면서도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단독택지로 급부상이 예상됩니다. 병점역 GTX 연장선이 되면 교통망도 잘 갖추어진 수도권 내 최고 부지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동탄지구와 오산 세교 2지구, 수원이 인접해 있어 공기 좋고 교통 좋은 호재가 다양하게 있는 택지랍니다. 저희 위드제이하우스와도 가까이 있어 본격적인 단독주택이 시공된다면 좋은 설계와 상담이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작년부터 진행되었던 60평대 단독주택 평면과 입면이 마무리되어가고 있습니다. 건축주분의 이해를 높이고자 우선은 3D 위주로 집 평면이 완성되었고 인허가를 위한 실시 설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1층 평면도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지역이라 건폐율 및 용적률은 충분한 터라 자유로운 외부 디자인과 평면 설계가 오랫동안 진행되었답니다. 2층 평면도입니다. 위드제이하우스는 인허가를 진행하기 전 디자인 설계를 통해 평면과 입면에 대한 이해를 높일 뿐 아니라 가족 구성원의 취향 및 동선을 고려한 3D 설계를 기본으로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3D 평면과 입면은 우선 내부 투시도를 비롯하여 외부 조감도, 각층 평면도, 그리고 동영상까지 꾸며 설명을 드림으로 집의 완성도를 높임과 동시에 디자인까지 진행하여 단독주택을 시공하는 기본을 마련합니다. 또한 단독택지 내에서 건축법규를 사전에 충분히 검토함으로 인허가 도면 진행 시 오류를 최소한으로 줄여 착공 전 설계 시간을 단축시키고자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물론 건축주분의 이해도를 높이는 데도 좋고요. 외부 디자인은 모던 스타일의 입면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주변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널찍한 2층 테라스와 sunroom이 있는 1층 공간은 지인들과의 소통의 공간으로 바비큐 파티를 사시사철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앞에도 설명을 드렸듯이 코너창을 통해 개방감을 느끼도록 하였으며 각방 경사지붕을 오픈하여 복층 구조가 있는 침실, 커튼월의 창으로 시원스러움을 강조하였습니다. 단독 택지 내 주택을 전문으로 시공하는 위드제이하우스가 이번에는 화성시에 소재한 태안 3지구의 설계가 진행되었습니다. 시공 전 미리 내 외부 조감을 살펴봄으로 내 집이 어떻게 시공되는가를 알아보는 미리 보기랍니다. 단독 택지에 관한 설계 및 시공 상담을 원하시면 031224-0704로 전화주세요. 자세한 건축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